등산 가볼게요. 출발. 아, 등산 싹 하고 막걸리 시원하게. 렌즈에 붙었었어. 이렇게 한 20분 올라가면 끝임.
렌즈 한번 닦아야 되겠다.
화이팅!
우와, 오버액션이다.
아, 힘들어. 이제 10분 올라옴. 15분 올라. 너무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와, 화이팅!
이쁘지?
예.
아, 도착. 엄청 시원하다.
나 스크류바 먹을래. 먹자 하나씩. 배고프다.
그래요.
아, 돈 줄게. 와. 스크류바 오랜만에 먹어.
더 작아졌네.
맛있어? 짠. 저희 오늘은 광고인데 바로 뭐냐면 술담화입니다. 이거 술담화는 원래 제 영상에도 많이 나왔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한 6개월 전부터 구독해서 먹고 있기 시작했는데 마침 제 거를 보고 광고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술담화에서 보내준 대대포 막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대대포 막걸리. 이거 우리술 품평이 2년 연속 수상.
진짜? 오, 이게 술담화랑 CU랑 콜라보를 했대요. 그래갖고 이것도 CU에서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전통 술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CU에서 사 먹으면 돼요.
여기 추천 안주도 있다.
갈비찜, 고기만두, 불닭볶음면, 육점 양념치킨, 치즈피자 이렇게 있어요. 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트레이더스에 샀어요. 오, 먹고 덜어놔야겠다.
올립니다.
네. 응. 네. 아, 불고기 냄새 진짜 좋다. 그치? 이게 새콤은 2단계네. 하나도 안 시겠네. 깔끔함 3.5, 달콤 3. 네, 한 잔 말아볼게요. 한 잔 따라드릴게요.
예.
등산 후 막걸리.
짠!
짠!
달달하다?
오, 맛있다. 탄산은 조금 별로 없는 편이다.
맛있다.
맛있다.
나 지금 안주 안 먹고 먹거든? 맛있어.
괜찮네. 진짜 근데 되게 깔끔해. 텁텁하지가 않다. 원래 탄산 없으면 약간 텁텁할 수도 있거든? 근데 되게 깔끔하네.
깔끔하긴 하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배고팠어요.
드세요.
과연 맛있을 것인지.
와, 핑키, 핑키, 핑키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막걸리가 깔끔해서 은근히 이런 단 거나 양념 센 거랑 맛있네.
짠. 와, 맛있다.
잘 어울리네.
국내산 불고기 들어가 있네. 맛있어요. 약간 막걸리 톡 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좀 진한 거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할 거야.
되게 깔끔해서 막걸리 약간 입문용. 아, 근데 나 막걸리랑 불고기가 이렇게 꿀조합인지 몰랐네. 되게 잘 어울리네. 원래 이제 여기다 김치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야.
김치를 올려줘?
좀 넣어볼까?
조금 어떻게 올리세요. 그 정도만 넣어.
잘 어울릴 것 같지? 좀 매운 거.
먹어봤어?
응.
왜 진짜?
응. 다음 거 갈게요. 짠!
네.
마셔! 아, 깔끔하다.
깔끔해.
깔끔 그 자체.
나 아까 닭발 같은 거. 나는 잔뜩 싸가지고. 응? 맛있어?
진짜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우와.
진짜.
깔끔해. 아, 맛있다. 맛있다.
아.
어니언 애플 일부러 이렇게 잘라놨네? 먹으라고, 먹기 편하라고.
우와.
구성 좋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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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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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일단
짠! 고기가 안 익을 때는 어니언.
나는 익은 고기 찾아서 먹는 스타일. 우와, 맛있어? 그거 먹고 눈 비비길. 닦아. 나 이건 먹고 냉면 육수 넣어도 돼요 혹시? 다음 거에 넣을까? 조금 있다가?
던지던지.
그러던 배 몇 프로 찼어?
응?
배 몇 프로 찼어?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군. 나 지금 50%. 아, 맛있어.
맛있다.
짠! 아우, 달짝지근하구만. 불고기 짠!
그 와중에 먹고 있어.
냉면 육수 싹 하나 퍼도 돼요.
그러면 하나, 한 볼테기. 너 냉면 육수 넣는다고? 나 생전 처음이네. 두 볼테기. 끝! 세 볼테기 정도.
먹어봐.
나 아직.
맛있지? 바로.
고기의 맛이 달라지는지 확인.
냉면을 씻어서 전분 그 자체 빨아서 넣었어야 돼. 한번 후딱 헹구면 될 것 같아.
아, 지금 이걸 헹궈버리고?
이것만 딱 헹구면 되잖아. 다시 갑니다. 난회. 아이고. 이거지. 부드럽잖아. 그치?
맛있지?
뜨겁지? 괜찮지?
맛있어.
전분 없지?
조금 있다.
조금 있어?
여기 국물에 조금 남아있나 봐. 아, 맛있다 그래도.
훨씬 낫나 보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예.
굉장히 전략적이다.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많이 뜨거운데 잘 먹네. 아, 맛있어. 맛있지? 응. 오, 역주행이다. 맛있어.
아, 나 술했 때 둘 다 얼굴 시뻘게.
빨리지?
우와, 잘 익었다. 어머, 참외 냄새나.
우와. 내가 한번 해볼까? 어.
여보세요. 아, 위에를 먼저 하는구나, 얘는. 그런 방법도 있구나. 꽤 잘하네, 아저씨. 우와. 다시 조립? 근데 조립이 안 맞음? 손은 씻었을까, 얘 과연?
어제.
아니, 뭐 없냐? 듬성듬성하냐, 얘 머리같이? 저리 가! 저리 가, 임마. 우와, 잘한다. 예쁜데? 완성.
손 냄새 겨우 신경 써.
<laughs> 계속 냄새 맡는다.
중독 그 자체. 이거 내가 레시피 켜놨거든.
이 막걸리로 칵테일 만드는 거 알려주셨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대대포 막걸리 150ml, 소주 2컵 반.
150.
오, 꽤 많이 들어가네. 요구르트
나는 우유지. 오, 꽤 많이 들어갔는데?
우와!
땡, 땡, 땡.
간다! 우와! 짜잔, 완성! 칵테일 완성! 우와! 와, 완전 음료수다. 이거 맛은 딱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난 이게 더 맛있다. 아, 역시 나 요구르트 체질이야.
이거 맛있는데? 약간 벚꽃향 나네, 이거.
바꿔서 먹어볼래 한번?
맛있다. 난 체리블라썸 맛있다. 이번엔 메론하몽.
와, 엄청 세네. 나 하몽 처음인가? 인생 처음?
나도 모르겠어.
뭐가?
하몽 맛있는지.
한 번 더 먹어볼래. 한 번만 먹어볼까?
아까 냄새가 괜히 맡았어.
나 모르겠다.
오! 그냥 먹었어? 이것만? 단독으로? 아, 꼬리꼬리한 냄새나. 짠! 아이씨 짠!
짠.
맛있다! 응. 색깔이 이뻐. 이거는 술이라고 모를 것 같아. 술이라고 말하면. 되게 맛있어.
이거 그림 그리는 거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뭐 1등 냉장고 주던데?
이걸로 해, 이걸로. 그게 물 있어가지고.
갱이 그려야지. 갱자씨.
아니, 좀 이따 그래야지, 나도.
갱자씨.
어, 머리가 있네?
미세하게. 꼴물.
어, 안 해도 돼? 계량?
안 해.
됐어.
끝!
맛있다. 진짜 꿀막걸리.
<laughs> 얼마?
간이 딱 맞아.
꼭지도 다 먹어? 우와, 대단하다.
마음에 들지? 내가 언제 형 엄마 집 같이 찾아가 줄까? 형 뭐 별거 아닌 거에 그렇게 짜증을 내냐?
와, 반반이다. 꿀이랑 물이랑 막걸리랑. 그대로 마셔 그냥. <laughs> 안 섞어.
그 이따가 경기장 가면 첫 번째 타는 미리 뭐 지금 그
우와, 귀엽다.
죄송합니다. 제가 정리할게요.
우니. 근데 뼈 있는, 와, 닭발이다.
닭발.
근데 뼈 있는 건데 괜찮아요?
먹어야지.
장갑! 아, 이따 장갑도 들어있다, 여기.
있어?
국물 닭발. 오, 뜨겁다.
아, 이거 심상치 않아.
먹겠습니다. 와.
아, 이거 어때? 많이 매워? 많이 매워?
맛있다.
색깔이 완전. 와, 아직까지 괜찮아. 오, 뒤에 올라온다.
매워. 뒤에 매운 게 올라와. 난 그냥 이걸로 먹을래.
이거 박수.
악수. 짠, 짠하고. 짠.
짠. 아, 잘 어울릴까?
맛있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응.
아, 진짜 개운해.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짠! 아, 이게 또 야식 닭발의 묘미구만. 짠! 박수.
물 조금 넣을까? 짜니까. 아리수? 간다. 와, 맛있겠는데?
음.
짠! 아, 간다. 잘 먹겠습니다. 짠!
음.
얇아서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음. 음.
짠 해줘.
짠.
짠!
야, 너 힘내라고 한번 돌아보시는 거 같다. 아, 형님 감사해요. 맛있어. 왼쪽에 있는 바닷가 같아요, 저 자리. 맞아요, 맞아요.
음. 칼 여기 점선 있잖아.
들고 있어.
와.
죄송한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와.
오! 너무 맛있겠다.
그 감동은 없어. 아, 오늘 잘 먹었다.